HDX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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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
잠시 후 반테리 건강상식능력평가 진행하겠습니다. 디코 집합 바랍니다.
네? 에이, 가짜죠? 잠시만. 아, 진짜 왜요? 어째서야! <laughs> 아, 진짜 말도 안 된다. 이게 어떻게 진짜. 이거 개꿀잼 몰카인가요, 혹시? 안녕하세요.
대리님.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
자, 다들 앉으세요. 착석하세요.
네.
착석하세요.
낙서.
아, 왜 부르셨죠? 혹시 저희가 뭐 잘못했나요? 죄송합니다, 일단.
아니, 사실 계란찜에서 체력 측정한 지가 얼마 이제 정말 사실 좀 시간이 지났잖아요.
아, 별로 안 지난 것 같은데.
너무 근육 무리하는 거 맞죠?
아, 근데 아무도 운동을 하러 안 오르더라고요, 사실. 그러니까 이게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몸 관리를 해야 될 애들이 빠져가지고 뭐 동물의 숲 가서 힐링이나 하고 있지 않나.
가려고
뭐 한 명은 뭐 유로 트럭 뭐 트럭 끌고 뭐 갑자기 뭐 이상한 운전면허 있어요, 당신?
<laughs> 없어요.
명색이 헬스돌이라는 사람들이.
에? 저희 그런 말 한 적 없는데?
아무튼 그래서 문득 궁금해져가지고 사실 여러분들한테 건강 상식 평가를 할 거예요. 건강 상식 평가를. 그래서 혹시나 맞추지 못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계란찜에 운동을 왔을 때 이제 사실 페널티가 어느 정도 부과가 되겠죠, 결국에는.
에?
그죠?
네.
일단은 빠르게 진행 한번 해보도록. 텐션 왜 그래요? 텐션 이제 12시 31분이야, 얘들아. 대낮이라고, 대낮.
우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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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효.
방송한다는 사람들 왜 이렇게 기가 죽어가지고, 어?
일어난 지 1시간밖에 안 됐는걸.
박쥐예요. 왜 이 시간에 일어나요, 선생님?
<laughs> 잘못했다 봅니다, 계란님.
그럼 첫 번째 문제 나가겠습니다.
네.
10초 드릴게요. 10초. 10, 9, 8, 7, 6, 5, 4,
데드리프트!
뭐지?
3, 2, 1.
스쿼트.
데드리프트랑 스쿼트랜다. 데드리프트랑 스쿼트.
<laughs>
와, 내가 돌아버리겠다 진짜.
이게 뭔데?
정답은 바벨 로우였습니다, 여러분들. Barbell row.
우와, 그렇구나.
Row가 뭐예요, 로우?
낫다요.
느리다.
네?
당기다라는 의미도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건 맞죠.
바벨. 바벨을 당기다. 지금 저기 있는 저기 스포츠 머리 남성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, 지금?
아, 그 로우예요? 당기다.
엉덩이를 내밀고 있어요.
어? <laughs> 아니, 그래, 엉덩이를 내밀고 있는 거 맞는데 엉덩이가 근데 검은 색깔로 색칠이 돼 있잖아요.
네.
전 방금
엉덩이를 잘 안 닦나 봐요.
아씨.
<laughs>
마지막 문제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마지막. 오케이.
좋아요.
좋아요.
네. 여기에 좋은 영양소를 하나라도 말씀해 주세요.
홍삼.
정답! 마그네슘!
영양소요, 영양소.
마그네슘!
어? 와, 테리 뭐야? 마그네슘 정답.
채팅창에 나왔어요.
아니거든요. 그 전에 말했거든요.
오늘의 건강 상식 퀴즈는 테리님이 우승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우효! 너 개 못하잖아!
응. 나 계란찜 안 가.
예, 반년간
응.
싸가지가 진짜.